안녕하세요. 안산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내 마음도 모르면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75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한 남자아이와 겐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. 남자아이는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은 남주는 이제 친구들과 같이 놀기로 했는데요. 겐이라는 친구가 그 무리의 대장입니다. 다른 이 겐의 무리들과 같이 놀기로 했는데 수학 시험에 빵점 맞아, 아니, 수학 시험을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엄마가 놀지 못하게 합니다. 그리고 이 수학 문제를 다 풀고 놀라고 하는데요. 근데 이 남주는 이게 너무 싫었습니다. 왜냐면은 약속을 지키지 못한 거잖아요. 시간대로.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부터 그 개는 약속을 늦었다는 이유로 막 헐레벌떡 뛰어갔습니다. 근데 그 아이들이 자기들 혼자 놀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남자 주인공을 막 봐도 못 본 척하고 쌩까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부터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친구 사이가 아닌 남남 같은 그런 사이가 되었는데요. 근데 걔는 뭔가 사정이 있겠지라는 생각은 잘 많이 안 한 것 같습니다. 생각을 한 건지 만 건지 야임한테만 맨날 심술붓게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만든 엄마도 밉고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믿어주지도 않는 걔네 무리들도 밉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그러던 어느 날 겐이 이 남주에게 다가옵니다. 그 잠자리가 물속에 잠자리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요. 그래가지고 이 둘이서 그걸 보면서 신기하다라고 하고 서로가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. 너 왜 여기 있지? 하고 하는데 이제 그리고 서로가 다시 친해지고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겐이랑 남주랑 싸웠다는 것이, 아니, 시간을 놓쳐서 못 놀았다는 것이고요. 둘째, 아무도 괜히 남주한테 왜 늦었냐고 물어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이 남주가 참 억울할 것 같고요. 둘째, 오해가 풀려서 다행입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왜 안 물어봤는지 궁금하고요. 둘째, 엄마에게는 이 사실을 말했는지 궁금합니다. 궁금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이런 사건이 있으면은 먼저 친구한테 말해야겠습니다. 내가 무슨 사정이 있어서 늦었어 라고. 그리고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내 맘도 모르면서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겐의 무리들과 남주의 이야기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